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마지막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으신 것처럼 장로에 대한 말씀입니다. 내용을 살피기 전에 먼저 이 장로란 단어를 보면 이 장로라고 번역된 헬라말, 이 헬라말은 이미 오 장 일 절 이 절에 사, 사용됐습니다. 이 헬라말이 πρεσβύτερος 이렇게 돼 있는데 영어가 presbyter 이거거든요. 그건 뭐냐? 그게 장로예요, 영어로. 그리고 우리는 장로교회라서 Presbyterian 이렇게 돼 있습니다. Presbyterian Church, 장로교인을 presby, presbytery, 예. 노회를 presbytery라고 얘기해요. 장로교회 노회를. 자, 하여튼 이 같은 단어 장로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일 절 이 절에 사용되는데 뭐라고 번역됐어요? 일 절 이 절에는 <clears throat> 나이든 남자, 나이든 여자 이렇게 번역됐어요. 같은 단어가. 헬라어는 뒤에 어미가 ος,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남성을 나타내기도 하고 여성을 나타내기도 하고, 우리나라는 단어에 성이 없죠. 그런데 독일어 같은 경우도 성이 뒤에 다 있습니다. 단어 하나가 그 끝에 어미만 바뀌어가지고 아, 남자를 여자를 나타내는구나 알게 돼 있어요. 자, 하여튼 같은 단어가 일 절 이 절에서는 어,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이렇게 번역되는데, 그러니까 이 번역을 남자 장로, 여자 장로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우리가 여성은 장로 혹은 목사로 안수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자체가 어, 좀 어렵지 않냐 그렇게 생각이 돼요. 자, 하여튼 오늘 첫 번째 장로는 <clears throat> 장로는 앞장서는 사람이다. 앞장서는 사람, 미리 가 있는 사람이에요. 자, 십칠 절 십팔 절, 우리가 십칠 절부터 읽었는데 십칠 절 십팔 절은 장로가 어떤 일을 하고 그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자, 십칠 절 이렇게 돼 있죠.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장로 앞에 직무가 딱 나와요. 규정돼 있어요. 잘 다스리는 장로, 다스리는 일을 합니다. 자, 그 중에 어떤 사람은 말씀과 가르치는 일을 맡고 있다. 그래서 뭐 장로교에서는 장로가 둘이 있다. 다 가르치는 일을 하게 치리하는 그런 권한이 있고 책임이 있고, 그 다음에 가르치, 가, 말씀을 가르치는 일, 예, 일을 하는 장로가 있다. 또 그 중에 그게 목사다. 예, 다 그래서 예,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를 목사라고 부르고 다스리기만 하는 장로를 그냥 장로라고 부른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다스린다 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게 군림하고 지배하는 다스림이 아니에요. 이 말 뜻이. 여기서 다스림은 앞장서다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앞장서다. 미리 가있다 이런 뜻이에요. 영어로는 그게 또 뭐 번역에 따라서 엔아이브이 같은 경우는 다이렉트 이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방향을 제시하는 거예요. 어떻게 방향을 제시합니까? 손가락으로 가리켜서 저기야 저기 그렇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먼저 앞서가면서 방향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장로는 뒷짐지고 손가락으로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십자가를 지고 먼저 앞장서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장로다라고 하는 것을 예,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어요. 자, 두 번째로 <clears throat> 그런 자들에게 마땅한 존경을 표하라. <clears throat> 자, 십칠 절에서 잘 다스리는 장로를 배나 존경하라 이렇게 당부합니다. 그런데 그 존경의 모습이 십팔 절에 나와요. 장로에 대해 말하면서 뜬금없이 십팔 절 말씀이 끼어든 것 같아요. 자, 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갑자기 왜 이런 얘기를 할까? <laughs> 장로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관계가 있는 거죠. 교회가 그에게 일정한 삯을 지불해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곡식 떠는 소의 입에 망 씌우지 말라. 먹여가면서 일을 시켜야지 소도, 그런 얘기잖아요. 자, 이 편지를 쓰는 바울은 우리가 알다시피 복음 전도자예요. 그런데 복음 전도자지만 자기 또 직업이 또 있었어요. 텐트 메이커. 바울은 사역하면서 여러 교회의 후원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그 후원이 자기가 사역하고 생활하기에 넉넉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자주 생활비와 사역비를 스스로 충당해야 했습니다. 텐트 메이커의 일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바울의 권면이기 때문에 수고하는 일꾼을 위한 삯을, 삯을 지불하라는 이 말이 좀 더 무게 있게 다가온다. 어떤 것이든지 사실 말로 하는 것은 쉽습니다. 존경을 배나해라 지금 그렇게 그랬는데 말로는 뭐 무슨 존경을 못 하겠어요. 진짜는 그 말을 보여주는 행동이다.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으로 십팔 절을 지금 제시하는 거예요.
장로들에게 대해서도 말로만 배나 존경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천을 할 것을 예로 지금 제시해요. 자, 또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이렇게 일정한 비용을 교회 공동체로부터 받는 이 말씀을 장로가 이 말씀을 예, 장로도 사역비를 받아야 한다 이런 억지 주장을 하는 예, 그런 논리를 펴는 분들이 드물지만 있어요. 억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장로에 대한 개념이 지금의 장로의 개념하고 조금 달라요. 예. 자, 세 번째, 단호하고 공정하게, 단호하고 공정하게 처리하라. 교회의 일을 처리할 때 단호하고 공정할 것을, 투명하고 엄격할 것을 지금 주문하고 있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 보니 이후로는 뭐에 대해서 다루냐? 장로의 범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우선 십구 절을 보면 고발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엄격한 그런 모습을 보여요. 장로에 대한 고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아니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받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것은 아마도 무분별하게 교회 지도자를 고발하고 공격해가지고 어, 교회를 흔들려는 사탄의 전략, 아니면 이기적인 하여튼 욕심을 가진 교회 누군가가 어, 그런 사람들로부터 교회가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교회 지도자를 흔들어서 교회를 흔들려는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명확한 증거와 복수의 증언을 우선 고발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다, 이런 개념인 거예요. 자, 하지만 일단 고발이 되면 절차와 처리를 엄격하고 투명하게 진행하도록 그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 절 보면 뭐가 핵심적인 단어 같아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clears throat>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고 그래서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람들, 모든 사람 앞에서, 그러니까 모두가 알게 되는 거잖아요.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공적 사건으로 처리해라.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괜히 시끄럽게 하지 말고 우리 조용히 이거 소리 이렇게 퍼지면 서로 덕이 안 되니까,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괜히 이거 가지고 그냥, 예? 괜히 알려서, 예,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런 조용히 처리하자는 식으로 그렇게 하지 말라. 모든 사람 앞에서 드러내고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공적 처리로, 공적 사건으로 처리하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십일 절에 보면 이번에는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이렇게 또 돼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사람 앞에서 똑같은 사건을 두고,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인데 하나님과 예수님과 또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이게 뭐예요? 느낌이 하늘 법정이에요. 하늘 법정. 예. 그렇게 엄격하게 하라. 하늘 법정에 선 것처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십일 절 뒤쪽에는요, 편견 없이 불공, 불공정하지 않게 그렇게 지금 당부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하고 엄격하고 공적 사건으로 그래서 처리해라. 하늘 법정에 선 것 같이 해라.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죠. 자, 네 번째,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난다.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난다. 이십이 절부터는 이런 일을 처리하는 디모데가 겪을 상황이 좀 더 많이 나옵니다. 그것을 고려한 디모데에게 주는 조금 더 개인적인 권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십이 절 앞부분은 뭐라고 돼 있어요? 지금 장로, 교회 지도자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범죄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바로 앞에서 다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의 싹이 뭐예요? 아무나 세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경솔히 안수하지 말라. 사람 잘 세워야 돼 라고 당부하고 있는 거고요. 이십이 절 뒷부분에 보면 그래서 그런데 그 사람이 교회 지도자였고 디모데는 교회 목회자고 그러니까 관계가 긴밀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라고 돼 있습니까? 이십이 절 뒷부분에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예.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번역이 간섭이라고 돼서 오해하기 쉬운데 교제하다, 참여하다 이런 뜻입니다. 다른 사람과 같이 함께 공동으로 죄 짓는데 손을 보태지 마라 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 이십삼 절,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해서 포도주를 자주 써라. 무슨 말일까요? 이런 일의 처리로 겪게 되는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는 병, 속병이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예, 그것을 잘 관리해라 라고 하는 말로 들립니다.
또 한편으로는 비유적으로 야, 물러 터지게 일을 처리하지 말고 확실하게 예, 일을 처리해야 돼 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해요. 자, 그러나 비유적으로 꼭 말할 필요는 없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거의 다, 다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 때문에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누가 제일 속이 쓰리고 예, 아프고 그게 부담이 되고 스트레스가 됩니까? 예, 이게 디모데죠. 지금 목회자로서의 디모데. 자, 그래서 그것을 잘 관리하고 건강 유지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보여지고요. 무엇보다 <clears throat> 마지막 두 절은요, 드러난 죄, 드러난 죄는 심판이 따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교회답게 서려면 그런 심판, 이걸 우리가 권징이라고 얘기하죠. 권징. 자, 무엇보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죠. 마지막 이십오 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선한 것도 악한 죄도 결국 다 드러난다는 거잖아요. 왜요? 하나님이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드러내실 수밖에 없는 건 뭐냐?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진리를 가둘 수가 없어요. 진실은 결국 드러나요. 진실이 뭐예요? 팩트잖아요. 팩트. 그 팩트가 선한 것이든지 악한 범죄든지 하여튼 그게 행해졌잖아요. 그래서 드러난다니까요. 지금 장, 당장은 안 보여요. 그 사람이 한 것이 선한 것이었는지 악한 것이었는지 다 그냥 덮어놓은 것 같아. 몰라요. 막 떠버리지 않으면 잘 몰라. 그런데요, 드러납니다. 드러나요. 하나님이 드러내셔요. 자, 이것은 범죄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범죄를 처리하는 모든 과정도 다 지금 포함한 얘기예요. 범죄를 갖다가 처리하는 과정에서 덮어버렸어. 없는 일처럼 만들어. 하지만 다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보신다는 것을 알고 교회 문제를 처리하라. 요즘 한국 교회에서 이게 잘 안 되고 있죠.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우리의 신앙, 우리의 직분 수행이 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내일은 우리 거룩한 주일이에요. 또 사랑방 말씀 나눔 모임도 있습니다. 예배와 교제, 그 말씀 나눔과 함께 손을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주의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 때 각 사람 위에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 같이 그 불꽃으로 바람으로 임재하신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임재하셔서 우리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교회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오늘 우리 예, 두 분 집사님 오셨는데 어, 열심으로 기도하는 우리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옵소서. 예, 간절하게 우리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어, 말씀 기억하면서 장로는 뒤에서 손가락질하면서 큰 소리로 말하면서 저기야 저기야 말하는 사람이 아니고 먼저 앞서가는 사람입니다. 앞서가는 사람이에요. 앞장서는 사람. 그리고 그에 대한 그런 사, 그런 분에 대한 예, 마땅한 존경이 말뿐만 아니라 교회는 실천적으로 예, 그런 존경을 표현해야 된다. 또 범죄할 수도 있어요. 그것에 대하여 투명하고 단호하고 공식, 공식적인 사건으로 하나, 하늘 법정에 선 것처럼 처리해라. 왜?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기 때문에. 자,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내일 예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